세인트루이스 제일장로교회 새벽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찬양과 말씀을 통하여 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사십일 장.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열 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열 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가 그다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그때 사람 팔십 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가자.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에 던지니라. 그 중에 열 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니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의 형제와 마찬가지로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엘이 그다랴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왕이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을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가 쳐 죽인 사람들의 시체를 거기에 채우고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이스마엘이 사로잡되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고 떠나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돌아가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여덟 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시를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Good morning. 화사하게 웃는 화요일 아침입니다. 어느덧 십이월이 되었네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듯 눈이 많이 내렸는데요. 안전운전하시고 오히려 눈을 즐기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부터 예레미야서를 보게 됩니다. 갑자기 사십일 장부터 시작하게 되기에 무슨 내용인지 간단하게 나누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앗수르에 의하여 이미 멸망이 되었습니다. 남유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기에 하나님께서는 이상한 예언을 하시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그리고 칠십 년간 포로로 살게 하면서 신앙을 회복하게 하겠다라는, 어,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헷갈렸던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시니 우리를 도우시고 바벨론에서부터 건져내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면 정말 하나님의 선지자인 예레미야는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그리고 칠십 년간 그 땅에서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나누고 싶은 것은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예수 믿는 자가 잘 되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괴롭고 힘든 실패의 현장에 두시고 한두 해가 아니라 칠십 년 동안 견디며 인내하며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때로는 너무 어렵고 고통스러워서 빨리 벗어나고 싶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때로는 그곳에 계속 두실 때가 있다는 것이죠. 어, 이게 참 쉽지는 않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나갈 수 있는 탈출구가 보이지 않다면, 하나님께서 또 내보내주시지 않는다면 때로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면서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것이 무리한 해석이 아닌 이유가 삼십구 장에 예루살렘이 결국은 멸망하고 맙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정복을 당하게 되죠. 그리고 바벨론 왕은 그다랴라고 하는 왕족을 남유다의 왕으로 위임하고 떠나게 됩니다. 굉장히 정치적인 혼동 속에 있죠. 바벨론 왕이 세워놓고 간 그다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사십일 장이 시작되는데요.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구다랴를 살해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떡을 먹자 그러면서 그 그다랴를 다 죽이는 거죠. 그 사람들을 같이 있었던 바벨론 군사들까지도 다 죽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왕이 되고 싶었을까요? 아니면 그가 바벨론 친정책을 펼치는 그다랴가 너무나도 싫어서 그랬을까요? 그가 생각할 때에는 그게 정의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어찌되었든지 간에 그다랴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칠십 명, 팔십 명 되는 또 순례자들, 나라를 잃어버린 눈물과 슬픔 속에 찾아온 그 백성들까지도 다 죽입니다. 그런데 참 특이한 것은 그렇게 죽였으면 자기가 왕이 되면 좋은데 십 절에 보니까 암몬으로 남은 백성들을 데리고 그다랴가, 아, 이스마엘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분명히 바벨론 친정책을 펼치는 것이 좋지 않아서 그다랴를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려 했는데 결국은 또 다른 강대국인 암몬에게 붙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자기가 생각하는 정의를 실행하고자 했지만 결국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니까 어, 나라를 더 혼돈에 빠뜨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하나 안타까운 사실은 십 절에서 십팔 절 남은 절수에 보면은요, 요하난이라고 하는 군대가 이스마엘의 이러한 만행을 듣고 암몬으로 가고 있는 그들을 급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복수를 하게 되고 마지막 절에 바벨론이 세운 그다랴가 살해되었기에 그렇게 멋지게 정의를 행하고 복수해놓고 그들 또한 애굽, 강대국을 의지하여 피하여 도망가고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 암몬, 애굽, 바벨론, 이스라엘을 감싸고 있었던 강대국이었죠. 이런 정치적 혼란 속에서 서로 죽고 죽이고 자기가 생각하는 정의, 친바벨론 정책을 펼치는 그다랴를 죽이는 것이다.
그 그다랴를 죽인 이스마엘을 죽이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서로 달려들고 정의를 일삼았지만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들의 생각, 자신들의 주관대로 생각했던 그들은 남유다를 더 힘들게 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나라를 유리, 오리무중 가운데 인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 당장은 그게 정의인 것 같고 이게 맞는 것 같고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내가 생각하는 정의대로 판단하며 빠져나가려고 했지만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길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혼동으로 빠뜨리게 하는 것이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혹시 사랑하는 성도님들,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지만 그 자리에서 벗어날 길이 보이지 않는다면 그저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시간으로 삼으면 어떨까요? 오히려 또 주위에 있는 큰 힘 있는 사람들을 의지해야 되는, 그래서 그것을 싸워서 이겨야 되는 상황이라면 사람들 의지, 의지하는 거 잠시 내려놓고 상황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칠십 년간의 포로 속에서 오히려 우리를 정결케 하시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뜻이 있을 거라 믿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게요. 이번에 눈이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은, 저는 운전하는 게 힘들고 또 아이들 픽업하러 가는 시간도 더 길어지고 그랬는데 아이들은 그냥 그걸 받아들이더라고요. 너무너무 기뻐하더라고요. 눈이 와서 너무 좋다고 막 뛰고 눈밭에 나가서 놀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거기에다가 학교 수업이 일찍 마쳐지니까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몰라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받아들이면 <laughs> 이렇게 기쁠 수 있구나. 그리고 이 눈 자체를 즐거워하면 그럴 수 있겠다. 그러면서 군대의 말이 생각났어요. 군대에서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지만 피할 길이 보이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 뜻을 물으며 기도하며 그 상황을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한번 즐겨보십시오. 그리고 눈이 온 것이 누군가에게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일일 수 있지만 받아들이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또 시간이 되는 것처럼 지금의 고난, 어려움, 낫지 않는 질병, 고통 속에서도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심을 믿고 오늘도 그 하나님 의지하며 잘 견뎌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걸음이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고통과 아픔의 현장에서 때로는 견디고 인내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할 수만 있거든 치워주시고 있는 상황을 치워주시지 않는다면 받아들이며 즐기며 감당하기를 결단하오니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이제 세인트루이스 연합부흥회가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다음 주 월, 화, 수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이렇게 진행되는데요. 날씨를 주관해 주시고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게 해주시고 본당이 꽉꽉 채워져서 하나님 예배할 수 있는 부흥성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있는 자리에서 우리 같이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힘들고 낙심되는 상황이 있지만 때로는 그것을 내가 빨리 벗어나고 싶고 때로는 내가 생각하는 정의, 내가 생각하는 옳음, 그것을 향하여서 칼을 빼들지만 오히려 더 오리무중 가운데 빠지게 하고 그것이 하나님 자기도 누군가를 또 의지해서 피해야 되는 하나님 그런 상황 속에 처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이 상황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오히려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이 상황을 견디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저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인트루이스 연합부흥회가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월, 화, 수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 날씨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성도들이 나오는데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본당이 꽉꽉 채워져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이 지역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하나님 아버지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겠지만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그것이 견디라고 받아들이라고 그 가운데 나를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정의라고 생각하고 내가 칼을 빼들어 휘두르기보다 하나님 때로는 보이지 않게 하시며 때로는 하나님 나아갈 길을 보이지 않는다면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받아들이며 기쁨으로 그 상황 가운데 성숙되어져 나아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어도 받아들이겠습니다. 힘들어도 견뎌보겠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가길 원하오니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부흥회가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씨를 주관해 주셔서 많은 믿음의 성도들, 또 전도하고 싶은 성도들을 초대하여 이 자리를 꽉꽉 채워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며 세인트루이스의 부흥을 발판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정말로 정치적 혼동 속에서 이게 하나님의 뜻일 거야, 친바벨론 정치는 아닐 거야 라고 했지만 결국 자기도 암몬을 의지하고 또 바벨, 애굽을 의지하는 그 상황으로 가면서 나라가 오리무중 가운데 가고 있습니다. 이런 어, 남유다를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해 가실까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계속 이 주온새 놓치지 마시고요. 정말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받아들이며 오늘도 기쁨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오늘도 계속 기도하실 분들 기도하시고요. 부흥회 꼭 날짜 빼놓으시고 부흥회 저녁 일곱 시 반 조금 일찍 오셔서 우리 교인분들은 일곱 시 십오 분까지는 다 오셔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로 부흥성회를 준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